자, 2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. 그럼 뭐 두 근 나오면 우리는 합 얼마? 3 곱 마이너스 여기까지 뭐 자동이고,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보면 이거를 정리하면 얘를 대입할 수 있게끔 탁탁 변화시켜 주잖아. 그죠? 얼씨구. 그런데 이게 아무리 봐도 얘네 둘이를 알파 제곱으로 묶어볼까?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3이고 뒤에는 베타로 묶어볼까? 알파 플러스 2고. 얼씨구. 뭐 이 상황하고 이 상황은 이게 전혀 상관없는 상황이네. 그죠? 대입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. 뭔가 이 방향을 잘못 들은 것 같아. 큰일 났네. 그래서 아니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지 뭐. 대부분 이렇게 가지 않나? 그럼 여기서 방향 전환을 해야지. 어떻게 이게 안 될 거라고 미리 알겠어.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네. 그리고 가만히 이제 쳐다보는데 내가 뭘 놓친 건 없나 그러고 쳐다보는데 여기 뭔가가 딱 보여요. 이게 여기. 야, 여기 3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 똑같이 보이잖아. 아, 요 밑에서 알파로 묶어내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가 돼. 그리고 알파 베타 플러스 2베타가 되거든. 그런데 난 이게 보인 거야. 지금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가 0이 0의 근이 알파 베타니까 이 알파를 집어넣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마이너스 1은 0이잖아. <clears throat> 그죠? 마이너스 2가 넘어가면 얘가 2야, 2. 그래서 이거 2알파, 얘 2베타, 그리고 알파 베타 이렇게 잡는 거지. 그럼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의 2배니까 이게 6이고 얘는 마이너스 2니까 아하, 이거는 4가 되겠구나.